잠실 장미아파트 재건축 기본 설계안 수립을 위한 조합원 희망평수 설문조사 조사자 장미아파트 재건축 조합 잠실 장미아파트 재건축 조합에서 정비계획 수립 통합심의를 위한 건축 기본 설계안을 수립하기 위하여 조합원들의 희망평형 설문조사를 시행합니다. 조합원님들을 위한 자세하고 상세한 안내 책자를 보면서 조합의 깊은 배려와 고민이 돋보이는 점이 참으로 좋아 보였습니다. 역시 장미아파트는 고급 단지로서 최소 평형을 25평 규모로 산정한 내용을 미루어 볼 때 잠실 한강변 내 최고급 단지로 거듭난다는 조합원들의 생각과 의지가 반영되었다고 보여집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정리된 내용을 참조하시면 도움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1. 평형 조정 및 주요 단위 계획. 이번 재건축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변화 중 하나는 평형 조정입니다. 특히 25평 59형이 최저 기준으로 설정되었으며, 이 평형은 현재 대부분의 재건축 단지에서 선호하는 형태로 일반 분양에서도 높은 경쟁력을 가지며 매진 가능성이 큰 평형입니다. 이는 재건축 후 단지의 재정적 안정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특히 기존 32평 106형이 34평 84.952로 확대되어 이 34평형이 새롭게 건축될 아파트의 대표 평형이 될 것입니다. 이 평형은 전용 면적이 넓어 향후 가치가 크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나 전용 면적이 증가하면서 추가 분담금도 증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에 대해 조합원들께서 미리 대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기존 48평, 56평, 64평의 대형 평형은 각각 2평씩 축소되었습니다. 대형 평형의 경우 계약 면적이 증가하면서 높은 분담금이 예상되었으나 이번 공급 면적 조정으로 분담금 부담이 다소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2. 층수 계획 및 비교. 재건축 단지의 랜드마크 가치와 한강 조망권 확보를 위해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49층 중층과 69층 초고층 두 가지 층수 계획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서울시의 신속통합기획 지침에 따라 기존 한강 주변 높이 제한 35층을 넘어 49층까지의 배치가 가능해졌습니다. 이를 통해 한강 조망을 확보할 수 있는 동시에 주변 단지보다 우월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69층 초고층으로 설계할 경우 단지의 상징성이 커지고 고급 주거단지로서의 가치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초고층 건물이 가져다줄 랜드마크 효과는 장미 아파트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상승시킬 수 있으나, 그만큼 공사비와 시간이 추가로 소요될 수 있는 점은 신중하게 고려되어야 할 부분입니다. 3. 공사비 및 재정적 부담. 최근 몇 년간 건설 비용은 급격히 상승해왔습니다. 현재 49층 계획의 경우 평당 공사비가 1천만 원 이상으로 예상되며, 공사 착수가 2028년에 이루어진다고 가정할 때 이 비용은 더욱 증가할 수 있습니다. 만약 69층 초고층으로 설계될 경우 평당 공사비는 최소 1,320만 원으로 추정되며 34평 기준으로 세대당 약 2억 원의 추가 분담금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재정적으로 부담이 될 수 있는 부분이므로 조합원들께서는 이에 대한 이해와 대비가 필요합니다. 또한 69층 계획으로 진행될 경우 재난 예방 관련 인허가 취득에 추가적으로 6개월 이상의 시간이 소요될 수 있으며, 그로 인해 금융비용 또한 상승할 수 있습니다. 4. 결론 및 향후 계획. 잠실 장미 1, 2, 3차 아파트 재건축 사업은 장기적으로 서울시와 조합원 모두에게 큰 이익을 가져올 중요한 프로젝트입니다. 조합은 조합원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여 최적의 평형과 층수, 그리고 재정적 부담을 고려한 방안을 결정할 것입니다. 또한 공사 기간과 비용, 추가적인 허가, 절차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신중하게 의사결정을 내릴 계획입니다. 이 과정에서 조합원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협조가 필요합니다. 앞으로도 투명하고 효율적인 진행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며 여러분의 지지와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이 동영상은 조합원들의 이해를 돕고 향후 재건축 사업 진행에 대해 명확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작성되었습니다. 출처 장미아파트 단지 상간의 제일부동산 중개법인.